안녕하십니까. 건축공학과 이십일 학번 고민지입니다. BIM개론 기말과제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는 쓰리디 모델의 개요, 그리드 설정 및 부재 크기 확인 등의 설계 조건, 쓰리디 모델링 과정과 초기 물량 산출, 간섭 체크 결과 후 물량 재산출을 하여 물량 비교 검토와 정면도, 평면도 등의 도면 작성입니다. 설계 조건은 외벽면 육 면과 X그리드 팔 미터, Y그리드 육 미터, Z그리드 삼 미터이며 층수는 이 층입니다. 슬래브의 두께는 이십일 센티미터, 벽체의 두께는 이십 센티미터, 기둥은 사십 곱하기 사십 센티미터, 보는 너비 사십 센티미터 곱하기 높이 육십 센티미터이며 기초는 백오십 곱하기 백오십 곱하기 오십 센티미터입니다. 기타 부재 조건은 일 층의 외벽면 수는 육 면이며 창문의 크기는 가로 오 미터와 세로 일 점 이 미터로 바닥면에서 영 점 팔 미터 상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 층의 바닥 면적은 칠백사십칠 제곱미터이고 이 층의 바닥 면적은 이백육십사 제곱미터이므로 비교를 하였을 때 삼십오 점 삼 퍼센트로 이 층은 일 층 면적의 육십오 퍼센트 이하입니다. 쓰리디 모델링 과정은 순서대로 기초, 일 층 바닥, 이 층 바닥, 이 층 내부입니다. 초기 물량 산출의 총 부피는 삼백오십삼 점 팔삼 세제곱미터입니다. 간섭 체크를 하기 전에는 많은 간섭이 나왔습니다. 전체 모델을 검토하였고 간섭을 해결하였습니다. 물량 재산출 결과는 총 부피는 삼백구 점 사팔 세제곱미터였습니다. 물량 비교를 하였더니 다음과 같은 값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도면 작성입니다. 일, 이 층 평면도입니다. 정면도, 좌측면도, 우측면도, 쓰리디 뷰입니다. 이상으로 BIM개론 기말과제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